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나라는 조던강 유역에 위치한 요르단이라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아라바 골짜기 지역은 지구상에서 해수면보다 418m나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극도로 가뭄이 심각하고 화창한 날씨로 유명합니다. 요르단은 옛날부터 중요한 역사적인 유적지와 자연경치로 유명한 나라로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아름다운 자연경치와 문화적인 유산을 자랑합니다. 요르단은 특히 여러 유적지와 역사적인 관광 명소로 유명합니다. 요르단의 수도인 암만은 로마 시대의 건축물과 근세 아랍 문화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또한 페트라라는 도시는 황무지 속에 자리하고 있으며 그 아름다운 바위 도시로 유명합니다. 요르단의 문화와 역사는 오랫동안 다양한 문명의 영향을 받아왔으며 그 흔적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이 나라는 독특한 자연경치와 역사적인 유산으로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아냅니다. 함께 요르단을 방문하여 그 아름다움을 경험해보는 것을 권유드립니다.